네, 오늘 어, 사랑열차 예술단 복지티비 노래 사랑 나눔 끝나고 우리 이현주 가수님이 또 어, 수박 맛있게 시원하게 예, 우리 회원들 어, 먹으라고 오만 원 보내주셨는데 우리 배가 고파서 어, 뭐야 비빔밥 또 쫄면으로 예, 변경을 했습니다.
회장님 여기다 더.
자, 이거 보세요. 어우, 엄청납니다. 자, 이현주 가수님, 우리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 지금 그냥 배가 너무 고픈데 오늘 저도 일찍 와서 아침도 못 먹었는데 오늘 정말 맛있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 회원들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와, 완전히 오늘 잔칫날입니다.
연주야!
언니 내가 조그맣게 해라고 훨씬 더 낫다. 언니가 지원한다.
연주야! 여기 저기 있잖아. 네가 돈 보내줘갖고 우리 이렇게 여기 실시간 찍고 밥 막 내 쫄면에 막 비빔밥에 시켜갖고 먹고 있어.
실시간 찍고 있다. 이거 한번 실시간 봐.
여러분들 연주한테 고맙다고 말해주세요.
예. 에.
감사합니다.
아, 예.
회장님.
예. 우리 회장님.
짬이 동영상 찍어서 올렸어.
아, 고마워.
알았어, 고마워요, 연주 씨.
아, 아, 아주 잘 먹겠습니다.
음.
하나씩 하나씩 찍은 건데 잘 안 나올 수도 있고.
아니, 저녁에 제 방에 여기서 다 찍었어.
어, 재방했는데
응, 고마워, 연주야.
그래, 그래도, 아, 고마워. 아.
어, 이거 했더니 약간 좀 멀리 떨어져서 해야지. 언니 내가 그걸 말해줬더니 그렇게 했는 건지 얼굴도.
아니, 거기서 붙이라 그래. 자꾸 가까이 오라 그래. 피디가. 자꾸 나중에는.